여러분 안녕. 오늘은 카레를 먹어볼 거예요. 그러면 고고. 카레 맛있는 카레.
맛있는 카레.
카레를 한 스푼 떠.
잘 먹네 그래. 뜨겁고 잘 봐. <laughs> 잘 먹네.
알았어, 조금 있다가.
잘 먹네.
여보, 알았어요.
맛있어? 최고? 카레? 이건 아빠 거.
이건 엄마 거입니다. 이건 할머니 거. 이건 제 거.
할머니.
밥 먹어.
자, 마치자 이제. 자.
그냥 엄마 일어나.
예, 여러분들도 맛있는 카레 집에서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.
엄마 좀 들어.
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으십시오. 구원받으십시오. 할렐루야. 아멘.
엄마 이거 맛있다.
호하고 먹.